Let's go!
안녕 여러분. <laughs> 제 남자친구랑 같이 있어요. 짠!
안녕하세요.
<laughs> 어, 지금 여기 그 제 친구네 여기 애오개 일이삼 있죠? 메이크업 영상에 나왔던 그 카페 겸 스튜디오, 오픈 스튜디오에 와가지고 커피 먹으려고 왔는데 촬영차가 막 있어요. 근데 지금 이게 화장품 티비 광고 때문에 베니네 스튜디오를 아예 통째로 대관을 했대요. 티비 광고 촬영 때문에 크리스탈 씨가 왔다고 하니까 아, 궁금한데. 일단 여기 사장님인 친구랑 언니가 오면 좀 같이 만나서 조금 얘기하다가 재밌는 거 할 예정이에요. 그지?
응.
친구가 오는 데까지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서 커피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아인슈페너, 이거는 플랫 화이트. 음, 진짜 맛있다. 아, 어, 여기 커피 너무 맛있어.
그냥 단 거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저 원래 커피 먹을 때 아메리카노 먹거든요, 원래. 근데 여기 크림이 너무 맛있어. 우리 오늘 여러분 코스트코 가서 장 볼 거예요. 저 크리스탈 봤어요. <laughs> 아, 이거는 라떼 위에 크림이 올라간 건데 진짜 맛있어요. 이 크림이 진짜 맛있어. 고구마 맛 나.
Sweet potato.
음. 고구마. 그치?
고구마 맛 있는지 없는지 몰라.
아, 진짜 근데 진짜 고구마 맛 난다니까요? 고구마에 우유 같이 먹는 맛이야. 남자친구랑 나중에 함께하는 큐 앤 에이를 할 건데 이 영상 댓글에도 어, 큐 앤 에이 질문 남겨주시고 인스타그램에서 한번 받아볼게요. 그래서 우리 큐 앤 에이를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그죠?
네.
기대되세요?
네, Q and A?
어떤 질문이 나올 것 같아?
Oh, what? Yeah, what? Uh, what are they gonna ask?
Guess. 음.
Um.
크리스탈이야, 크리스탈, 크리스탈.
어.
우리 바로 눈앞에 있어요. 근데 사진 찍지 말라고 해가지고 사진 안 찍었어.
눈으로 하고 있어.
사진 찍는 거야 지금?
어, 사진 찍고 싶어.
큐 앤 에이 너무 재밌겠다. 그지?
어.
맛있다 커피.
진짜 멋있어.
음. 남자친구랑 같이 하는 컨텐츠도 열심히 만들어 볼게요. 그죠?
So.
핫도그.
<laughs> 어, 부드러워. 근데 여러분 생각, 이거 되게 거칠거칠해 보이죠? 생각보다 부드러워요.
이거는 뭐 찍는 거야?
데이트로그. 저기 어디지? 광명. 우리 광명까지 갔다 왔거든.
광명은 이케아 아니야? 아니 여기 뭐 양재랑 있는데.
가봤어? 커?
아니 나는 거기만 가봤어. 어디냐, 상봉만.
커?
그 크다는 개념이 널 커 거기도.
똑같아? 다른 코스트코랑? 안 가봤어.
안 가봤어.
<laughs> He just said. 그 어디야?
상봉?
상봉.
어, 좀 가까워.
어 여기도 있네?
그래, 양평도 있고 다 있, 요즘 좀 생겼다니까?
어 여기 가깝다. 아 상봉.
그리고 아, 이
응.
짠! 음, 역시. 먹을래?
I'll bite.
이 레몬 다쿠아즈 이렇게 filling이 들어있는데 진짜 대박이에요.
Like five days ago,
완전 상큼상큼.
a new game and put them together.
진짜?
Oh. So, you know in Overwatch it has like all the different like, and their different teams? But it's like Overwatch where like you have to
응, 없는데?
Apex. Mm.
진짜 맛있어. 다 먹었어? 순삭, 순삭.
아.
Where did that go? You just like in- inhaled it.
아니, 카메라 욕심 마, 진짜. We're going to Costco!
Going to Costco. Let's go!
와, 왔어요, 여러분. 짠짠. 코스트코, 코스트코. 여기 주차장이 완전 건너편에 있어가지고 짱짱 추워요.
Ina's cold dance. I think my hands are shaking.
너무 따뜻하다 했더니 이게 제 바로 위에 있었어요. 짱 따뜻. 여기 지하 식품 코너 내려오자마자 피자 냄새가 엄청 맛있게 나는데 제가 먹어본 결과 코스트코 피자는 그냥 진짜 엄청 짜요. 우리가 지금까지 먹은, 먹었던 뭐 미국식 피자라고 했어도 먹어봤던 피자 중에 제일 짰어요. 제일 짰고 별로 맛없어요. <laughs> 근데 코스트코 사람들이 피자 왜 그렇게 막 많이 사 먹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거 피자 짜다고 하니까 미국 사람 두 명이서 저한테 아니라고 이거 안 짜다고 한국 찌개가 더 짜다고 그러는 거예요. 진짜 어이없었어요. 오늘 여기서 영 칼로리 젤리도 사가야지. 저번에 샀는데 엄청 맛있어가지고. <laughs> 표정.
어제 샀어.
어제, 어제 비싸게 지마켓에서 샀는데 이거 지금 백 개에 사만 칠천 원에 팔아요. 삼만 팔천 원입니다. 빨리 취소하세요, 취소! 엄청난 내적 갈등을 겪고 있어.
짜증나.
<laughs>
I don't know.
Baby. 여러분 이거 봐요. 도리토스 완전 크죠?
<laughs>
이렇게 커요, 여러분. <laughs> 왕상 커. 이 과자 진짜 맛있어요. 치즈. 이거 보고 있어?
어.
안 돼. 나 그거 사고 싶은데 초콜릿.
어. 어.
헉! 이거야. 이거 사야 돼, 이거. 그래서 이게 이만 원입니까? 몇 개 들어있지?
많아.
이거 사야 돼, 살래. Salty 캐러멜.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응.
나 젤리도 사야 돼. <laughs> 여러분 영 칼로리. 제가 이거에 혹해서 샀었는데 이것도 만 사천구백구십 원. 이거 몇 개 들어있더라? 여섯 개? 아홉 개 들어있는데 사도 돼?
오. 왜? 응.
응. 이거 이 소스가 짱 맛있는데. 어? 저번엔 두 개였지?
아니?
세 개였어?
어.
세 개? 만 원이야? 세 개 만 원?
어.
엄청 싸네.
Oh. I'm gonna get one more of the ragu.
What?
Because there are six.
<gasps>
Yeah. I gotta buy Parmesan.
여기 왔을 때 baby hometown 온 것 같았지?
Hmm. Right.
파마산 어딨어?
Here.
아, 치즈. 조명이 위에서 나와가지고 좀 구려요. 내 얼굴이 엄청 이상해 보이는 것 같아. <laughs> 진짜야? 한번 봐볼래? 봐봐. 눈이 안 보이잖아.
<laughs> Yeah.
참치, 참치. 싸다. 삼천 원 할인입니다. 고기. 나 아직 덜 익었어. 내 로비는 이거 사야 돼요. 근데 엄청 싸, 진짜. 이거 몇 킬로야? 거의 이 킬로인데 이만 칠천 원이면 진짜 싼 거야.
Oh. Looks so good.
어. 이, 아. <laughs> 윙. 어, 잠시만요. 우리 팔짱 꼈어. 딴, 딴, 따단. 딴.
Stop.
<laughs> 진짜 싫어해. 딴, 딴, 따단.
You want to get married in Costco?
딴.
Costco에서 하고 싶어?
아니, 진짜 별로, 어.
헉, 이거 봐. 이거 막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보면 많이 나오죠. 맛있겠다. 이거 봐. 대박 커. 이거 내 얼굴보다 크다 이거.
비슷해?
뭐? 얼굴이랑 비슷하다고?
어.
<laughs> 진짜 싸.
sixty.
육십 개에 칠천오백 원. 코스트코 오면 이렇게 된다니까요. 너무 싸가지고 <laughs> 이렇게 돼. 김치 산다, 김치.
<laughs>
김치 좋아해?
어.
얼마나?
이나 엄마 만든 김치 제일 좋아해.
근데 이나 엄마 만든 김치가 곰팡이 생겼다고 버린대요. 헉! 우리 엄마 이거 보, 볼 텐데. 버린대요. I wanna buy this orange. Baby, 도와주세요. 이거 놔야 되는데요. 계란을 들어주세요. 대박 싸. 이거 콘프라이트 <laughs> 만 천구백 원밖에 안 해. 이렇게 큰데 만 천구백 원밖에 안 해. 어이없어. 우리가 저번에 샀던 미국 베이컨이 없어요. 여기 매장이 좀 작아서 그런가 봐요. 광명점에 갔을 때는 엄청 뭐가 많았었는데 다음부터 광명점으로 가자, 멀어도. 와, 이나 젤리. <laughs> 자, 로비햄, 살라미.
햄 아니야? <laughs>
자, 로비 파마산.
You want one?
우리 파스타, 참치, 초콜릿! 이나코, 이나코. 현금 영수증하는 예쁜 로비. 어때? 우리 너무 많이 샀어.
두두두두두. 두두두두.
뚜루루루. <laughs>
진짜 많이 샀어. <laughs>
코스트코 피자 어때? 맛없지?
어, 맛없어.
그치? 나만 그렇게 느낀 게 아니었어. 그냥 진짜 짜요.
Come on, it's fine.
오늘의 마트 장보기는 여기서 끝입니다. 하하하하. 우리 주차 도장 찍어야 돼. 어때요? 돈을 이렇게 많이 쓴 느낌?
음, 양이.
어, 양이 많고 싸니까 또 많이 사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돼. 여기 오는 모든 사람들이 다 이러진 않을걸?
I don't, I don't know.
봐봐, 아니잖아. 한, 한 이만 원 쓰고 가는 사람도 있어. 저기 봐봐.
No way.
물만 샀어. 어, 어두워졌어. 그치?
어, 추워.
그리고 엄청 춥다. <laughs> My <laughs> 잘해.
어?
이제 우리 쇼핑 끝! 아, baby 배고프지 않아?
배고파.
그치? 하이파이브.
오.
로비는 파스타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데워서 먹거든요. 우리 이거 데웠어요. 집에서 밥 먹으려고 밥 먹고 나중에 나가서 술 먹게. 저는 여기다가 이 타바스코? <laughs> 타바스코 필요 없어?
음.
나는 이거 너무 좋아해. 음, 맛있어.
어.
우리의 심플한 디너. 여기에 고추도 뿌렸어요. 맛있어. 음. 맥시. 근데 누나 핸드폰 그렇게 막 냄새 왜 그렇게 맡아? 응? <laughs> 그만. 음, 맛있어. 예, 안녕. 데이트로그인데 남자친구가 안 보여.
안녕.
여기 이태원에 있는 블루 브릿지라는 와인 먹는 곳에 왔어요. 오늘 나도 챙겨왔어.
어, 잘했어.
어. 오늘 너무 수고했어.
근데 나는 그때 씻는 게 너무 싫은 거야. 그거를 애들은 이제 남자친구는 다.